네, 지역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 인천 유나이티드가 프로리그 1부 리그의 4위로 리그를 마감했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한 마당인데요. 경기 결산과 내년에 대한 과제 이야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할 두 분 소개합니다. 손철민 축구 해설가와 김현회 스포츠뉴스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인천이 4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기대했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물론 플레이오프지만 결국적을 거둘 수 있었던 선전 비결 뭘까요? 먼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새로운 선수들, 어린 선수들, 그리고 늙은 선수들, 베테랑들, 이 신구 조화가 완벽했고 이 완벽한 조화를 이끌어낸 조성환 감독의 모든 공을 돌리고 그리고 한 10% 정도는 그 조성환 사단을 믿었던 우리 팬들, 인천 팬들에게 이 공을 모두 다 돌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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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에게는 10%밖에 안 가는 겁니까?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김현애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조성환 감독의 용병술이 굉장히 빛났던 한 시즌이었고, 그리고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 위기가 몇 번씩 오기 마련이거든요.
예. 예.
그거는 이제 뭐 인천보다 더 높은 순위에 있는 팀들도 마찬가지인데, 특히나 인천은 무고사 선수가 떠날 때, 아, 이거 좀 뭔가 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고민들도 많았고 걱정도 많았는데, 그 부분을 이제 에르난데스 선수의 영입으로 아주 잘 메워가면서, 그런 좀 위기 상황들을 슬기롭게 넘겼던 부분이 올 시즌 인천의 좀 좋은 성적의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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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바지까지 저희가 가슴 졸이며 지켜봤던 한 경기 한 경기였는데 일단 파이널 A 라운드에서 가장 결정적이었던 경기 어떤 것이었을까요? 한 가지씩 좀 꼽아 주실까요? 먼저 말씀해 주시죠.
일단 올 시즌 경기가 특히 인천 유나이티드 경기가 이 지표상으로도 좀 나오긴 했지만 올 시즌 가장 많은 극장골, 그러니까 이 수치상으로 시간대와 이 경기 결과와 이런 승패를 나누는 부분에서도 가장 많은 극장골을 터뜨렸던 게 인천 유나이티드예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울산이나 전북보다 오히려 더 인천이 더 극적인 순간을 많이 만들어냈다는 게 수치상으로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한 경기를 좀 찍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뭐 하나 또 찍으라고 그러니까 찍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이 지난 방송에서 가장 많이 좀 회자했던 부분, 그 수원 원정을 가서 3대3으로 그 극적으로 비겼던 부분이 아마 인천 선수들에게 우리가 끝까지, 그러니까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그러면 우리는 해낼 수 있다라는 걸 선수 스스로가 느낄 수 있었던 그게 이 수원 원정 경기가 아니었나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대승을 했을 때보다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았던 경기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사실 그 경기를 좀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그날 현장 취재 갔던 그 경기였는데, 와, 이거 현장에서 보기를 너무 잘했다라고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명승부였고, 결국 이제 3대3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그날 무승부로 파이널 A 진출을 확정지었던 그런 좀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는 10월 달에 제주 원정에서 3대1 승리를 거뒀을 때, 사실은 이제 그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3위와 4위, 그다음에 뭐 5위까지 떨어지느냐 이 부분을 놓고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경기의 승리가 이제 굉장히 값졌던 승리였고 4위까지 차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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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흘러온 과정을 조금 더 들어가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기가 참 많았잖아요. 일단 무고사 선수가 이적한 뒤에 누가 책임질 것이냐 전방을. 자, 에르난데스 선수가 올라와서 기대보다 자리를 잘 메웠습니다. 그런데 또 부상으로 자리를 비웠거든요. 자, 이런 공격력에 들쭉날쭉한 상황에서 좀 인천이 어떻게 잘 견뎌왔고 보여줬는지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그 이가 빠졌죠.
예.
그래서 그 잇몸으로 뭐 대충 뭐라도 씹어야 되는데 어머 어머 이게 빠진 이가 유치였어요.
예.
<laughs> 새로운 이가 튼튼한 이가 탁 났거든요.
예. 예. 예.
야, 그런데 이 이도 또 재난을 맞았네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왜 이게 한 번 정도는 겪을 수 있다.
예.
그런데 두 번째 겪고 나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기분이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 이상한 기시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예.
와, 이거 이 축구의 신이 인천의 <laughs> 기를 죽이는구나.
예. 예.
너흰 더 이상 올라오지 마 라고 명령하는 것 같았어요.
예. 예.
그래서 있던 기운도 빠지는 상황이었는데 그 뒤에 대안은 진짜 없었어요. 뭐 김보섭을 그 롤에 돌려서 에르난데스랑 또 몇 경기 한 방에서 호흡을 하면서 에르난데스의 노하우를 배웠겠지라고 저희는 그냥 말만 했을 뿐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의구심을 또 느낌표로 바꿔놓은 게 조성환 사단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질문은 무고사가 빠지고 에르난데스가 빠지고 김보섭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선수, 선수, 선수를 얘기했지만 올 시즌의 귀결은 감독님이에요.
음. 음.
선수 빠지고 선수 들어오고 선수 빠지고 선수가 들어갔는데 거기를 메꿔서 조화를 맞추는 건 이 조화의 조자가 조성환의 조자 같습니다.
예.
이 감독님의 역량밖에는 저 같은 그냥 이 축구를 즐기시는 팬들은 글쎄요, 디테일한 거는 우리 기자님이 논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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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일단 전북 원정에서 굉장히 힘든 경기를 펼쳤지만 그날 경기에서도 이제 승점을 따냈을 때에 이제 김성민 선수가 또 이제 득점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수원 삼성 원정 경기 3대3 경기에서는 또 이제 뭐 김민석 선수가 또 득점을 해줬고, 사실은 그렇게 뭐 이름값이 그렇게 뭐 있는 선수들은 아니었는데 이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좀 무명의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좀 빛을 발휘했던 그런 긍정적인 효과들이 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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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팀 분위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안 되는 팀은 이런 좀 위기 상황에서 더 좀 슬럼프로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잘 되는 팀은 에르난데스 선수가 이제 무고사 선수의 빈자리를 잘 메워줬고, 또 에르난데스 선수도 빠지니까 그 자리를 한 명의 선수가 아니라 여러 명의 다양한 선수들이 메워줬거든요.
예.
사실은 이게 좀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올 시즌에 취재를 다니면서 시즌 끝나고 나서 K리그 대상 시상식에 그 투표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인천 선수들을 좀 이게 찍으려고 봤더니 인천에서 입후보된 선수가 델브리지, 김동민, 이명주 요 정도 외에는 공격진에는 거의 전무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떤 한 선수가 활약을 한 게 아니라 에르난데스 선수가 부상을 당한 이후에는 다양한 선수, 어린 선수들이 활약을 해줬다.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참 어떻게 보면 다른 선수들의 어떤 가능성 또 잠재력을 확인하는 그 결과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손철민 해설가께서는 지금 FA컵 결승전 때 지금 전북을 이렇게 응원하셨다고요?
제가 그 한 주간은 전북의 주간으로 정해서 저는 모든 음식을 초록색 음식을 먹었고 저는 모든 초록색 옷을 착용을 했고 제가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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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천 팬들의 몸을 반으로 가르면요, 파란 검정의 피가 흐른다고 하는데 그 일주일만큼 초록색 피가 흐르자고 제가 지인들에게 부탁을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자, 왜 그랬는지 좀 말씀해 주셔야겠어요?
이게 말이죠.
예.
저는 저만 전북의 우승을 바라고 뭐 모든 선수들이 이제 결과를 그렇게 바랬지만 전 저만 요렇게 그냥 이렇게 비는 줄 알았더니 어머, 그날 경기에서 말이죠.
예. 예. 예.
전북 선수들에게 우리가 이제 전북하고 마지막 경기할 때 우리 수비수들이 공격수 조규성한테 깊은 태클을 안 했습니다.
아, 예.
그러면서 조규성의 득점왕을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예. 예.
왜냐면 골을 그거 우리 골키퍼들이 막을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살짝 덜 뜨면서 골을 헌납을 해서 조규성을 득점왕을 만들어준 이유는 기를 살려줘서 네가 FA컵에서 득점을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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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경기 중에 실제로 우리 김준엽 선수가 바로우 선수에게, 전북의 바로우 선수에게 너 정신 차려, 너 FA컵 준비 안 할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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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라고 경기 중에 얘기를 할 정도로 인천의 선수들도 전북의 우승을 기원했습니다.
예. 예.
하물며 제가 일주일 동안 전북을 응원한들 제가 무슨 욕을 먹겠습니까? 그날은 제가 욕을 다 먹을 테니 응원해달라고 제가 지인들에게 모두 부탁을 했고 이 기도가 좀 통하지 않았나 <laughs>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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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네, 사실은 이거를 좀 이렇게 상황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리그에서는 3위까지가 원래 그 ACL에 진출을 하는 건데, 이제 전북이 2위를 차지를 했고 FA컵 결승을 올라갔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리그 3위까지, 그다음에 FA컵 우승팀이 ACL 나가는 거였지만 전북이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충족을 했기 때문에 결국 이제 4위, 리그 4위를 한 인천한테 이 ACL 출전권이 이제 플레이오프 출전권이 이제 돌아가게 된 거잖아요.
예.
저는 그 전북과 FC 서울의 2차전 경기를 이제 집에서 지켜보면서 인천 유나이티드의 팬 커뮤니티를 들어가면서 이제 좀 많이, 많이 좀 유심히 봤거든요.
정말 바로 선수를 열렬히 응원하는, 인천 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이런 결과를 인천 팬들과 인천 유나이티드가 만든 거였다라는 해석은 참 저희가 <laughs> 재밌게 들었는데, <laughs> 예. 자, 지금의 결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리그 기간에 또 많은 그 과정들이 있었는데 올해 리그는 이제 울산 현대가 우승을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돌아보면 좀 가장 큰 이변은 어떤 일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울산현대 우승을 이변이라고까지 놓고 보기에는 조금, 왜냐면은 워낙 또 투자도 많은 팀이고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이변이라는 표현을 쓰긴 그렇지만 17년 만에 우승을 했다는 건 굉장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 예.
왜냐면 인천이 창단된 지가 내년이 20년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인천이 20년 동안 이렇게 역사를 하는 동안 울산이 딱 한 번 우승을 했어요, 그동안.
예. 예.
예, 그래서 그만큼 울산의 우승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 시즌이었고, 그리고 인천의 ACL 진출, 그다음에 4위를 차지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예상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다.
예. 그렇죠.
그리고 좀 하위권에 있는 팀들, 수원 삼성이나 FC서울 이런 팀들이 마지막까지 강등을 놓고 싸우는 것까지도 올 시즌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특이할 만한 일이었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저희가 인천 팬 입장에서도 인천 유나이티드가 단연 이변이었죠. 또 아챔 진출은 또 이변의 이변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지금 이 수도권 팀들이 고전을 했지 않습니까? 인천만 빼고.
아유, 뭐 당연히 인천은 이제 제외해 놔야 돼요.
예. <laughs> 예. 지금 서울, 수원 등 이제 수도권 팀들이 이렇게 부진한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그 제가 말한 그 조성환 감독, 이 조화의 조성환 감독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예.
조성환 감독을 빌려드렸다면 뭐 높은 위치에 <laughs> 가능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 농담처럼 말씀드렸지만 감독 교체라는 강수를 시즌 중에 뒀어요.
예. 예. 예.
분명히 이거는 극약 처방으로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데 1번 수원 같은 경우는 그 감독 교체가 좀 너무 늦지 않았나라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이 감독 교체를 통했으면 감독이 굉장히 다른 전술을 빨리빨리 바꿔서, 그러니까 임기응변에 능해야 되는데 수원은 그 감독 교체가 좀 늦은 감이 있고 서울은 너무 일찍 하지 않았나? 그래서 서울이 다 읽혔었어요. 저희가 말했던 그 말도 안 되는 학익진을 펼치면서 서울이 공격을 너무 템포를 자기 스스로 깎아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독 교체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감독이 교체됐을 때 감독의 임기응변이 어떻게 작용을 해야 되는지도 아마 내년에 또 리그에서 이렇게 뒤에 있을 다른 팀들은 감독 교체라는 극약 처방을 할 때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극약 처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보통 해마다 이맘때면 우리가 강등 위기 있나 없나 이런 얘기 하다가 이제 남의 팀 얘기까지 하는 지금 여유 있게 이런 상황입니다.
네.
자, 더 해보겠습니다. 한 가지. 자, 이게 보통 해마다 두 팀이 강등되고 또 2부 리그에서 두 팀이 올라오죠.
네.
예, 지금 올 경기 결과를 볼 때 2부 리그에서 광주와 대전이 새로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전통적으로 1부 리그에 과거에 있었던 팀인데 새해에 좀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까요?
두 팀이 굉장한 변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광주 같은 경우에는 1부 리그와 2부 리그를 가장 많이 오간 팀이거든요. 두 번 강등당하고 두 번 올라온 팀인데 올 시즌 광주가 하는 모습을 보면 이정효 감독이 확실하게 팀 철학을 만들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팀으로 아주 변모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최종 수비수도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 나는 너를 빼고 그 자리에 공격수를 넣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선수들을 질책할 정도로 공격적인 축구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압도적으로 또 이제 성적을 냈거든요. 분명 내년 시즌에 K리그 1에서도 뭔가 다크호스 역할을 할 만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뭐 대전 같은 경우에야 뭐 지금 뭐 400억을 쓰니 500억을 쓰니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인 상황이고, 아주 대대적인 투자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 대전이 앞으로는 뭐 울산, 전북 뭐 이 수준까지 지금 수준을 끌어올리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두 팀이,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올라오는 팀이 그 다음 시즌에 떨어질 가능성이 가장 높긴 하지만 이 두 팀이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강등을 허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년 시즌에는 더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돈을 많이 쓴다는 거는 선수를 데려가겠다는 거잖아요.
네.
갑자기 인천 걱정이 됩니다. 네. 자, 올해 인천 선전 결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올해 MVP에 대해서도 좀 궁금한데 인천 안에서 우리 가장 훌륭, 물론 모두 열심히 하셨고 또 말씀하신 대로 조성환 감독이 <laughs> 1등 공신이었습니다만은 선수들 중에서 인천 MVP는 누가 있을까요? 각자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또 올 시즌 같이 방송을 하면서 이 여태까지 받았던 질문 중에 제일 싫었어요.
예.
왜냐면 결과를 못 내겠습니다.
예.
왜냐면 제가 그래서 제 지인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예.
그런데도 다 달라요.
그 정도로. 예.
지금 그리고 또 플레이어를 뽑아야 되는 게 MVP잖아요.
예.
근데 또 감독님이 또 상위권에 이렇게 <laughs> 랭크가 돼 있어요.
예.
도대체 이걸 저도 모르겠고.
예.
근데 그래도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그래서 차마 뽑으라고 하니 저는 둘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예.
왜냐면 이명주의 있고 없고가 너무 달랐던 인천이었기 때문에 이명주가 인천 선수들의 화두에 가장 많이 올랐던 거를 말씀드리는 건 이명주가 Winning mentality를 깨웠다. 그 부분에서 인천이 없었던, 그러니까 인천은 지면 예전에는 아이 그래 우리가 질 수도 있지.
예.
근데 아마 이명주가 와서 뭔 소리야, 우리는 우승을 해야 되는 팀이야 라고로 말할 정도로 바꿔놨기 때문에 저는 이명주를 또 한 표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여러 선수가 있지만 그래도 또 하나 뽑으라고 하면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포지션이 또 골키퍼 포지션이거든요.
예.
또 우리 김동원 선수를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필드 플레이어, 뭐 골을 넣는 선수들은 콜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주목을 많이 받는데, 이 김동원은 뭐 콜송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마 골수도 이렇게 뭐 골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선방수를 또 누가 다 일일이 기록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부분에서 저는 또 unsung hero로 우리 김동원 골키퍼를, 그래서 저는 둘을 뽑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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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김현우 기자님은 어떤 선수가 좀 돋보이세요?
일단 가장 좀 돋보였던 선수는 일단 델브리지 선수하고 저는 김동민 선수가 수비진에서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김동민 선수는 사실은 제가 그 K리그 베스트 11에서 뽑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인천의 약간 공천 실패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왜냐하면 김동민 선수가 올 시즌에 이제 그 3백에서 중앙 수비수로 플레이를 잘했는데 오른쪽 풀백으로 이번에 입후보가 되는 바람에 결국은 이제 좀 표를 좀 적게 받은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물론 이 두 선수 잘했고, 저는 한 표는 누구를 행사했냐?
예.
저는 이명주 선수 뽑았습니다. 이명주 선수가 선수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올 시즌에 뭐 경기도 경기지만 그 외적으로 경기를 준비하는 뭐 자세나 과정 이런 것들이 어린 선수들한테 굉장히 모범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정도의 활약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서 저는 이명주 선수한테 올 시즌 이 인천의 MVP를 좀 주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수도권 팀들이 뭐 성남은 강등을 당했고, 그다음에 뭐 FC 서울과 수원 삼성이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성적이 있었잖아요. 늘 인천이 뭐 강등 1순위 후보다라고 했는데 역사적으로 따져보면 수도권 팀 중에 인천만 강등 플레이오프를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수도권의 강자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MVP를 얼마 전에 그 K리그 MVP도 울산현대의 이청용 선수가 뭐 득점 포인트와 상관없이 받는, 이게 좀 트렌드인가요?
네.
이게 살림을 책임지고 이제 분위기를 이끄는 선수들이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인천이 내년에도 이 좋은 분위기를 가져가야 하는 입장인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냉철하게 우리가 어떤 과제를 안고 있는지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떤 고민을 갖고 계세요?
일단 저는 첫 단추는 리그의 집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리그와 FA컵과 그다음에 여름에 있을 인천의 진짜 소원이었고 대잔치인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도 있긴 하나, 첫 단추인 리그를 삐걱거린다면 이 자칫 이 세 가지 다 잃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성환 감독도 포커스를 맞추는 게 챔피언스 리그도 아니고 FA컵도 아닐 거예요. 아마 조성환 감독은 리그 첫 경기를 어떻게 아름다운 승리로 이 축포를 터뜨리면서 개막전을 잘 치르느냐 이거일 것 같고, 선수들도 거기에 맞게 이제 동계훈련을 준비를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부상에 있는 에르난데스가 잘 복귀를 해서 리그 첫 단추만 잘 낀다면 순조로운 항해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 순조로운 항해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첫 단추를 잘 껴야 되고요. 그래서 순조로운 항해가 이루어진다면 FA컵은 조금 차치하더라도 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에서 분명히 좋은 성적을 좀 낼 것 같거든요.
예.
요렇다면 인천이 창단 20주년에 진짜 이 인천의 엠블럼에 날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 날개를 달고 제1의 비상이라고 저는 명명하고 있어요. 이 비상을 인천이 반드시 해낼 거라고 간절히 소원을 하고, 그리고 저도 아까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예. 예.
생존왕 타이틀은 이제 수원에게 아주 확실히 물려드렸음을 선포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한 30초 정도 남았는데요.
네.
영입해야 할 선수 있겠죠?
일단은 뭐 에르난데스 선수가 뭐 잘 해줬지만 부상 전까지, 근데 그 외에 좀 뭔가 공격적인 뭐 대체 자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이용재 선수가 좀 기대만큼 해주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공격적인 부분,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아길라르 선수와의 좀 뭐 결별이 좀 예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도 뭔가 좀 더 풍부한 선수를 좀 영입을 해야 이제 경기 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잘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다는 소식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